안녕하세요 콩주들, 예콩이에요. 오늘 영상은 누구나 꼭 도움이 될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20살이 된 친구들이나 20대 분들께 꼭꼭 해주고 싶은 그런 얘기들을 눌러 담으면서 Get Ready With Me를 찍어봤어요. 제가 이제 28살이 되었는데요. <laughs> 제가 20살 때부터 일을 시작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이루면서 그때를 허투루 살지 않았거든요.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이악 물고 살았는데 내가 20대 초반에 이걸 하지 않았으면 후회했을 것 같다 싶은 것들과 하루라도 빨리 알면 좋았을 것들을 콩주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오늘 열심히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답니다. 이렇게 약간 수다 떠는 느낌? 그리고 친한 친구나 언니가 알려주는 느낌으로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찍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편하게 들으면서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우선 빠르게 얘기에 집중하고 싶어서 베이스 메이크업은 한 상태입니다. 첫 번째부터 얘기해보자면 독립하기. 제가 24살 때 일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자취를 시작을 했는데 제가 진정한 어른으로 성장하는 데에 되게 큰 기여를 해줬던 것 같아요. 사람이 바뀌려면 3관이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 3관은 시간, 공간, 인간이에요. 우선 내가 있어야 하는 공간부터 바꿔야 하고, 즉 환경을 좋은 환경으로 바꿔야 하고, 똑같은 24시간이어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내 24시간을 남들과 어떻게 다르게 보낼 것인지, 그리고 내가 아침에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사람인지 저녁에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사람인지 잘 알아야 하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인간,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번 같은 사람을 만나거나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런 사람들, 계속 같은 사람들만 만나다 보면 나도 발전이 없는 그대로인 사람이 되겠죠? 말하면서 눈썹 그리는 게 너무 어렵다. 우리는 평생 부모라는 울타리 안에서 살아오다가 독립을 하게 되면 상관이 바뀌게 되는데, 상관이 바뀌면 곧 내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안정감에서 벗어나서 그 별거 아닌 것부터 청소, 빨래, 집 계약 그런 것까지 나 혼자 해보면서 내 생존 본능을 키우고 나를 더 알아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혼자 독립을 하면서 나 혼자만의 시간을 더 많이 갖게 되잖아요. 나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남한테 너무 의존적이지 않고 나 혼자 감정 컨트롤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그게 또 자존감이랑 연결이 되더라고요.
나 혼자서 오로지 즐겁고 행복할 때 진정한 독립을 이룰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혼자 있으면서 뭘 했을 때 즐겁고 스트레스 해소가 되고 성인이 되고 어른이 돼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질 수 있어서 저는 된다면은 무조건 자취를 시작해봐라, 독립을 시작해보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오늘은 쿨 톤 팔레트 써볼게요. 그래서 제가 첫 독립을 하면서 진짜 서러운 일도 많았고 막 집 계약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또 이사했는데 막 주변 이웃들도 그렇고 저를 힘들게 하는 그런 순간들이 많았었는데 그거를 혼자 이겨내면서 아, 앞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내 감정은 이렇게 다스리면 되겠구나, 그 과정들도 터득하고 뭔가 다음에 또 다른 시련이 왔을 때 금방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강한 멘탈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건데 들으면 웃길 수도 있어요. 바로 벤치마킹 하는 대상 찾기입니다. 인생은 벤치마크예요, 여러분. 대기업도 연예인도 결국 누군가를 벤치마킹해서 성공한 케이스가 정말 많단 말이에요. 나 요거 좀 음영을 넣어줄게요. 막 무작정 그 사람을 따라하라 이게 아니고 그 사람의 어떤 존경스럽고 동경할 만한 부분을 어느 정도 따라가는 노력을 하면서 그 안에서 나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찾는 거죠. 내 추구미와 취향도 찾게 되고 그 대상이 연예인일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고 정말 매력적인 사람은 뭔지 아세요? 내 자신을 잘 알고 잘 꾸밀 줄 아는 사람이더라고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나다 보니 이렇게 내 이미지를 잘 찾고 그거를 잘 활용한 사람들이 훨씬 더 호감도 높고 본인을 잘 아는 사람이 자존감도 같이 높아지는 건 그냥 기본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쉽게 벤치마킹을 하느냐? 우선 내가 좋아하는 셀럽의 인스타를 팔로우할 수도 있죠. 그 사람의 피드를 계속 보면서 그 이미지로 나한테 또 대입을 시켜보고 요새는 어떤 게 어떤 게 있네 하면서 알아보기도 하고 내가 염색을 안 해봤다 하면은 머리도 바꿔보고 단발로 잘라보기도 하고 화장품도 바꿔보고 렌즈도 껴보고 하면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면서 아, 나 이런 게 어울리는구나 하면서 내 강점을 살리면서 분위기를 만들어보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또 이쁜 사람, 매력 있는 사람은 단순히 이목구비가 빠바박 이쁜 게 아니고 분위기가 있는 사람이 너무너무 예뻐 보이잖아요. 또 사람들 만날 때나 면접 때서나 이미지가 첫인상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 추구미와 취향을 알아가면서 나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찾는 거, 그리고 그 대상을 외모뿐만 아니고 그 사람의 어떤 지성이라든지 그런 다른 매력들을 좀 벤치마킹 해보면서 20대 때 빨리 시도해보고 나도 내가 생각하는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정말 내가 그런 사람인 척 해야지 그런 사람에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취향, 벤치마킹, 추구미 찾기 플러스 이미지 트레이닝까지 노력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아이라인 음영 넣어줄게요. 앞뒤만 길게 음영 넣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면허 따기입니다. 정말 주변에 둘러보면은 면허가 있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뭔가 시간이 없었다, 지금 필요하지 않다는 등의 이유로 면허를 안 따는 친구들이 정말 <laughs> 많은데, 사실 당장 차를 탈 일이 없다고 해도 면허는 미리미리 따놓는 거 저는 너무 추천드리거든요. 제가 22살에 면허를 따서 그때부터 운전 연습을 시작해서 정말 차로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많은 곳들을 경험하고 캠핑도 다녀보고 스키장도 가고, 비교적 20대 초반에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 여기저기 운전도 다녀보고 가고 싶었던 곳도 가보고 하면서, 이게 나중에 취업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20대 중반 후반 흘러가다 보면은 사실상 시간이 정말로 없어져요. 따기 귀찮아지면서 안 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있을 때 딱 성인 됐을 때 따놓으면은 너무너무 유용한 자격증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번째로 알바 경험 많이 쌓기입니다. 단순히 알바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알바를 해보면서 내 노동가치를 알고 나는 어떤 직무가 맞는지, 나는 서비스 쪽에 성향이 더 맞는지, 사장님들 하는 거 보니까 나는 나중에 이런 사업도 창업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일에 더 맞는지 알아볼 수도 있고, 지금 막 당장 큰 돈을 벌 생각을 하지 말고 나는 지금 일 통해서 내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한다, 경험을 쌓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또 알바를 해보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보면서 아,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네 하는 그런 모든 경험들이 다 내 피와 살이 되기 때문에 단순히 돈 버는 거를 떠나서 경험으로 무조건 해보는 거. 저도 패스트푸드, 카페, 치킨집, 맥주집, 뷔페 등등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그러면서 아, 나는 나중에 이런 일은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쪽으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고민하는 데 도움이 됐기 때문에 알바 경험도 많이 쌓아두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네, 아이라인은 짧게 약간 청순한 느낌으로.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많이 놀고 많이 먹고 많이 <laughs> 마시기예요. 왜냐면 진짜로 20대 초반만큼 두려운 게 없고 잃을 게 없을 때가 없더라고요. 항상 제가 20살에 놀면서 했던 말이 늦바람이 제일 무섭다예요. <laughs> 제가 실제로 20대 후반이나 30대 때 늦바람 들어서 주구장창 놀기만 하는 사람들 보면은 항상 끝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놀 수 있을 때 많이 놀아야 된다 그런 주의였는데, 그렇다고 막 방탕하게 내 시간을 허비하고 낭비하면서 놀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 할 일은 열심히 하면서 일할 때 확 일하고 놀 때 확 놀고, 이게 제 모토였거든요. 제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그냥 일만 하는 것보다 일도 잘하고 열심히 하면서 놀 땐 또 재밌게 확실하게 노는 사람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커리어 우먼에 대한 일 욕심이 항상 있었고 욕망이 있었기 때문에 일도 정말 정말 열심히 했고 그만큼 시간을 쪼개쪼개서 진짜 많이 나가서 놀았어요. 그렇게 놀아야지 나중에 후회도 없을 것 같고 20대 중반 후반 되면은 정말 한 살 한 살 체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laughs> 정말 질리도록 다 놀러 다녔답니다. 그래서 우리 콩주들도 일도 열심히 하고 노는 것도 잘 놀고 열심히 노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컷 놀아라. 앞에다가 포인트 넣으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여섯 번째, 바로 여행 많이 다니기예요. 이거는 정말 20살, 20대 초반에 친구들한테 많이 가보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지금 돈 없어서 못 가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시간도 없고 체력도 안 되고 그때도 돈 없으면 못 가는 건 똑같아요. <laughs> 진짜. 20대 초반에 일하면서 꼬박꼬박 돈 저축하는 것도 좋지만 어차피 20대 때 번 돈으로 평생 먹고 살 순 없잖아요. 단순 노동 자산으로는 평생 풍족하게 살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산, 20대 때 제일 중요한 자산은 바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그 경험을 알바비든 모아둔 돈 해가지고 올해는 여기 가보고 내년엔 여기 가봐야겠다 계획들을 세워서 1년에 한 번씩이라도 그렇게 버킷리스트를 만들어서 꼭 먼 곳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행을 다녀와서 세상을 보는 눈을 넓히는 게 중요하고 여행도 혼자 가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또 그거를 원동력으로 한국에 돌아와서 다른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거든요. 해외를 나가면은 거기서 사업 구상을 할 수도 있고 친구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나라의 음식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정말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오는 거잖아요. 그런 경험들은 일찍이 시작하는 게 좋기 때문에 또 내가 또 두려움을 깨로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실제로 드디어 실행을 해서 태국에 한 달 동안 혼자 살다 왔는데 그 경험이 정말 제가 30대, 40대가 되어서도 잊을 수 없는 큰 양분이 되어준 것 같아요. 이거 써줄게요.
또 다음 중요한 거는, 그리고 이제 막 성인이 되면은 인간관계나 그런 네트워킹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사회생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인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책도 많이 읽어보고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가장 좋은 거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뭐 카페 알바를 하면서 거기 대표님하고 친해질 수도 있고 손님하고 친해질 수도 있고 같은 알바생들끼리 그런 커뮤니티로 하나하나 내 네트워킹, 발을 넓혀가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모델 일을 하면서 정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대표님이나 언니 오빠들하고 같이 일을 많이 했었는데 소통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또 제가 워낙 내향적인지라 말을 먼저 못 거는 편이기도 하고 그런 데서 어려움이 많았는데 오히려 내가 먼저 다가가고 계속 계속 얘기하는 스킬들을 터득을 해가면서 그 안에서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고 반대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도와주려고 하고 그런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관계를 구축을 해나가면서 내 사고도 또래들보다 더 빨리 성숙해지고 내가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에 더 빠르게 가까워졌답니다. 그렇게 안 좋은 사람도 많고 이상한 사람도 정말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도 겪어보면서 사람을 보는 눈을 키우게 되고 아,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아, 나는 이런 멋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생각도 하면서 나는 어떤 어른이 되어야겠다 이런 것도 확립을 하게 되고 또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라는 거를 알리러 나가는 게 요즘 시대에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지역이 됐건 어떤 직종이 됐건 나를 알리러 나가는 그런 모임, 커뮤니티에 많이 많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당장은 도움 안 될 것 같아도 1년, 2년 지나고 그게 쌓아지면서 어느 순간 그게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인연이 또 어떻게 중요하게 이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막 마음을 다 주란 얘기는 아니고 누구나한테 좋은 사람이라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꼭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야, 나한테 도움을 줄 사람이야 이렇게 가려서 만나지 않고 깊지는 않지만 넓은 관계들을 많이 만들어 왔습니다. 제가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인생에 한 번쯤 귀인이 나타난대요. 그 귀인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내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을 보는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 항상 같은 곳에만 가고 같은 사람들만 만나고 이러면은 귀인을 만날 확률이 정말 적어지겠죠. 그래서 나를 계속 밖으로 꺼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 그리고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공. 자, 이제 메이크업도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왔는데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요. 일단은 그 전에 이 글리터를 오랜만에 얹혀줄게요. 겨울이니까 반짝이를 이렇게 눈 밑에 콕콕. 너무 화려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청순한 느낌이 올라오더라고요. 눈 위에도 한 번씩 살짝 이렇게 얹어주면은 이런 느낌?
그래서 마지막은 바로 피부관리인데요. 여러분, 20대 피부가 평생 갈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실제로 여성은 20살 때부터 노화가 천천히 진행된다라는 연구 결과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걸 일찍 봐서 다행이죠. 그거를 듣고 나서 특히 탄력관리, 미백관리 정말 열심히 했는데 제가 20살 때부터 보면서 피부 관리를 잘 신경 안 썼던 친구들은 20대 중반에 보니까 정말 맨날 피부과 다니고 피부 썩어 있고 맨날 트러블 났다고 사진 찍어서 <laughs> 보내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언니들 얘기 들어보면은 피부 탄력 하나, 웃을 때 눈주름 하나, 이거 하나가 너무너무 <laughs> 큰 차이더라고요. 저도 가끔 보면서 뭔가 여기가 깊어지거나 주름이 생기면은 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립 라이너. 근데 촉촉한 베이스로 바르기 딱 좋아요. 건조할 때 여기 최고더라고요. 요새 이것만 바르잖아요, 저. 그래서 저는 20살 때부터 목주름이나 평소 습관 그리고 홈케어로 피부 관리를 신경을 많이 써줬더니 정말 피부과 가는 일이 지금에서야 1년에 한 3번 정도? 20대 초반에는 정말 보톡스나 입술 필러 이런 거 말고는 피부 때문에 피부과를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제 20대 후반이 되고서는 지금 20대의 탄력과 피부를 조금 더 길게 유지하기 위해서 일찍이 스킨 부스터라든지 리프팅이라든지 시작하는 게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제 조금씩 다니고 있기는 한데 그 전에는 무조건 홈케어와 생활 습관으로 이제 초반에 그 짱짱한 피부 유지를 시켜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역시 입술 컬러 너무 예쁘죠? 제가 어떤 친구들이 후회를 많이 했냐면 성인이 되면은 놀러 다니느라 술 먹거나 자극적인 음식 밤에 먹고 밤새는 일이 정말 많아지잖아요. 그때 화장을 안 지우고 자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는데 피부가 정말 빨리 썩더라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무조건 나갔다 들어오면은 너무 취했어도 손 깨끗이 씻고 이중 클렌징까지 싹 하고 <laughs> 팩까지 하고 잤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매일매일 풀 메이크업을 하면서 촬영을 다녀도 피부도 짱짱하고 피부 트러블도 정말 안 나고 피부과로 돈 낭비도 하지 않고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그 습관들을 지금까지도 쭉 이어와가지고 지금까지 꽤나 괜찮은 피부를 갖고 있답니다. 이게 화질이 너무 좋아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음 립은 이거 발라줄게요. 애용하는 립. 이거 약간 코랄 컬러인데 완전 형광기 돌지 않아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클렌징하는 습관을 정말 잘 들였었고 머리 샴푸도 깨끗이 하고 자고 선크림도 매일매일 바르고 자외선 차단도 그때도 열심히 했거든요. 햇빛 가려가면서. 그리고 물도 많이 마시고.
특히나 뭐 얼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시술이나 화장으로 커버가 되잖아요. 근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바로 목주름. 목주름 케어를 제가 21살 이때부터 엄청 신경을 써서 목에도 맨날 크림 바르고 보습 신경 써주고 생활 습관으로 이렇게 목이 접히지 않게끔 자세도 바르게 고쳐안고 그런 노력들로 지금도 보시면은 목주름이 많이 보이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습관들을 또 빨리 알면은 너무너무 좋은 습관들이니까 꼭 여러분들도 귀찮다 하지 말고 제가 말한 습관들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마무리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바른 입술까지 너무너무 예쁘죠? 사과 탱글탱글한 느낌을 <laughs> 표현해봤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이렇게 똥머리를, 가디건도 겨울이니까 어깨나 목 라인이 보이는 옷이 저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단추 하나 풀어서 입어줬습니다. 이런 것들도 시도해보면서 나를 알아가면서 찾은 스타일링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뭐 인생을 다 알아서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저의 그런 사소한 꿀팁이나 나의 그런 경험들이 우리 어린 콩주들한테 아니면 나의 또래 콩주들한테 아니면 언니들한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다음 영상이 있으면 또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가 본 지 정말 10년이 된 콩주들도 있을 텐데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맙고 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25년도 잘 부탁드리고 화이팅 합시다. 용!